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8월 12일 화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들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210장 찬송하도록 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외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름 흘러가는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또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은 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86편부터 89편까지 함께 소리내어 통독하고자 합니다. 먼저 다섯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포인트, 다윗은 하나님께 종을 구원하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다윗의 탄원시인 시편 86편에서 다윗은 가난과 궁핍 그리고 적들의 위협 아래 놓여 있는 상황에서도 주의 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며 마음을 다하여 영광을 돌리겠다고 아뢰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곤고하지만 경건하며 끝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가 다윗입니다.
시편 86편에는 주라는 표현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는 다윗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그리고 자신을 종으로 여기며 주인 되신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인 거지요. 다윗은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지칭하며 더욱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주인과 종. 두 번째 포인트, 시온성 예루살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시이자 노래인 시편 87편에서 시온, 곧 하나님의 성이며 하나님의 성전인 장소 예루살렘을 노래합니다. 시온성 예루살렘을 노래한 중요한 이유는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율법이 선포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시온성 예루살렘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은 흔들리지 않는 아름다운 것이고 거룩한 산이 됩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로 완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시온성에 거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매일 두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습니다. 시편 88편은 고라 자손 헤만의 탄원시입니다. 마할랏 르안롯, 곧 병자의 노래, 병자를 위하여 연주할 것이라는 뜻으로 보아 헤만이 병에 걸렸을 때 간구한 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시편 88편은 시편 가운데 가장 절망적인 시로 처음부터 끝까지 어두운 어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고통을 아뢰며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탄식에 탄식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고통과 두려움의 터널은 어릴 적 때부터 계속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어둠만이 친구로 남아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고통 속에서도 믿음의 기도 줄을 놓지 않고 붙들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건져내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야로 매일 두 손을 들고 아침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 그리고 제왕 시이자 탄원 시인 시편 89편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시편의 주제로 삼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먼저 다가오셨고 다윗을 내 종이라 부르셨다고 노래합니다. 이 관계는 단순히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그 관계가 깊어지는 길은 인생들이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순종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구약 성경의 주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이 다윗을 다윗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를 아뢰며 이스라엘의 영원한 통치자가 되어주실 것을 간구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 다윗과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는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하나님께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사 속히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기대어 다시금 회복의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편 86편부터 89편까지 함께 소리내어 통독하고자 합니다. 시편 86편 1절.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시편 87편 1절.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곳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시편 88편 1절. 여호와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어 싸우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시편 89편 1절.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난 택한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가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이에 더욱 두려워하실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 당한 자 같이 깨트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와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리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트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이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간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을 둔하게 하사 그가 전쟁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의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물붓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건지에서 건지리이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시편 86편부터 89편까지 두 손 들고 부르짖습니다. 시편 기자의 신앙 고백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종을 구원하소서 간절함으로 간구하는, 주의 도를 가르쳐 달라. 그냥 고난이, 어려운 환경이 그냥 환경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주의 도를 가르쳐 달라 기도하고 있는 거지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자신을 종으로 여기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 이 고백을 보게 되어지고, 시온성 예루살렘을 노래하면서 매일 두 손 들고 주께 부르짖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되어집니다. 가장 절망적인 때, 그때 두 손 들고 주께 기도하는 모습, 어느 한순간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고통의 두려움의 터널, 터널은 지나가면 터널 나올 때가 있게 되어지는데, 짧은 터널도 있고 생각보다 긴 터널도 있게 되어지는데, 두 손 들고 부르짖고 있는 기도자의 모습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초로 해서 그 언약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도 보게 되어집니다. 언약에 근거해서, 언약을 기억해서 구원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기대어서 회복의 날을 기대하고 있는 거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두 손 들고 부르짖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조용익 시장님과 또 새로 성내동의 동장으로 부임한 조국재 동장님, 이 지역 국회의원인 이건태 의원, 이 지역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새 정부가 출범하게 되어지고 무엇보다 전 세계 어떤 관세 전쟁으로 인한 어려움들도 있게 되어지는데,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 정치, 경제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지산교회를 비롯한 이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우리 지산교회 성도들을 비롯해서 이 지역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지역의 소망이 되어지고 구원의 방주가 되어지는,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진 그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목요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청년 수련회, 그리고 주일 진행되어지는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기도문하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